Uh, this is legendary.
안녕하십니까, 레전더리의 마켓 크리에이터입니다. 사실 얼떨결에 오늘 주말에 다른 촬영차 나왔다가 어, 또 제 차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라는 우리 김 감독의 강요에 못 이겨서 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사실 이거는 구육사 구십이 년식 구육사고요. 어, 터보는 아니고 그냥 구육사 사입니다. 예, 사 모델이고, 어, 사실 제가 이 차를 가져온 거는 뭐 좀 사연은 긴데, 어, 구육사에 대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그 굉장히, 어, 드림 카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이제 뭐 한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아마 포르쉐가 정식 수입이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그때 막 차를 보고 저 차가 무슨 차일까 생각해서 막, 막 잡지를 막 뒤져보고 외국 잡지에 보면서 포르쉐라는 어떤 브랜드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브랜드에 대해서 되게 이제 그 어렸을 때부터 막 로망으로 존재를 했죠. 그래서 특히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구육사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좀 관심이 많았습니다. 어, 그런 와중에 이제 바쁘게 살다가, 어, 사실 이제 최근 몇 년 전에 구육사의 모델을 계속 지속적으로 검색을 했고, 그래서 뭐 사실은 차를, 저는 차를 잘 몰라요. 차를 전혀 모르는 차알못인데, 어, 그냥 얼떨결에 구육사 이렇게 매물이 나온 거를 그냥 가서 보고 계약을 덜컥 해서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모습을 보면, 어, 관리도 굉장히 엉망이었던 상태였고, 오랫동안 세워놓은 차량이 오랫동안 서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차 상태가 별로 안 좋았었고, 그 대신에 이제 차대라든지 아니면 엔진이라든지 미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괜찮다라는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제, 아, 이 차를 가지고 이제 두 가지의 선택기를 썼습니다. 하나는 이제 원형 그대로 복원하는 거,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나만의 스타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고민을 하다가, 어, 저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약간 언밸런스하게 뭐 wide body가 이렇게 좀 사제 wide body가 돼 있었던 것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날개 달려 있던 거 이런 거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다 털어내고 거기에 있는 이제 녹도 다 제거하고요. 이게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차체는 짱짱했지만 뭐 그런 부-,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녹 다 제거하고 하체를 다 털어내고 엔진 오버홀하고 미션도 오버홀하고, 이제 그러면서 부품을 다 교체하고 하체에 있는 뭐 부싱, 서스, 이런 휠 타이어 이런 것들을 다 교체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차량은 제가 이제 그 공랭을 막 연구하면서 뭐 공랭에 유명한 튜너, 튜너들이 있죠. 뭐 일본에 뭐 알더블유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싱어 포르쉐도 있고, 최근에 이제 건더웍스 같은 이제 새로 뜨고 있는 업체들도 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저는 원형 그대로의 것을 그대로 오마주해서 어 구공일 에스티 버전을 만들었던 싱어 포르쉐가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싱어 포르쉐 같은 이제 그 당시에 구공일 버전을 오마주해서 그 body kit으로 지금 뭐 이렇게 사이드, 범퍼, 휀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시행착오 겪었던 것이 이제 body kit 자체가 제대로 안 맞으니까 이걸 다 수작업으로 해서 맞추고 또 한 번 했던 거 잘못돼 갖고 또 맞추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다 조금씩 만져가고 있는 상태고요. 휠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초창기 구일일 클래식에 붙어 있었던 클래식 휠인 박스 휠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 박스 휠 자체가 이제 되게 예뻐서 이제 그 당시에 박스 휠은 아마 제가 알기로 십오 인치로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칠 인치의 이제 박스 휠을 제조하는 곳에서 이거를 주문을 해서 이제 십칠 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싱어 포르쉐에 있는 기본 십칠 인치 사양을 그대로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색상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제가 이거를 색상 고르는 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조금 컬러 칩을 보는 거하고 뿌리는 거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보면서 어 저는 이제 아이스 이제 블루 같은 느낌인데, 이제 아이, 이제 약간 그런 민트죠. 이 민트 색깔도 약간의 채도를 낮추면서 이 색상을 좀 맞추기 위해서 되게 고민을 해서 여러 번 이것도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 색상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특징이 약간 찍으면 별로 안 이쁘게 나온다라는 특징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이 실내는 지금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나, 달려 있었던 이제 그 버킷 시트가 이게 옵션이었는데 이게 이제 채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레어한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자체도 굉장히 그 당시에 좀 약간 지저분했던 거를 어, 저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서 이거를 바꿨어요. 그래서 디자인 자체를 어, 어, 좀 체크 무늬 형태의 패브릭을 여러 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 하면서 이제 이거를 바꿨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구일일 그 당시에 디자인을 보면 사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안에 이제 다섯 개의 원형이 그냥 일직선으로 딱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가식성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와 있는 폰트나 숫자나 이런 디자인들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다섯 개의 어떤 원형은 지금도 어, 포르쉐 상위 모델인 구일일 까이엔 뭐 파나메라에 보면은 다섯 개 원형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일자로 뻗은 이제 이 대시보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는 감성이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수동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엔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사실 이 엔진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이긴 한데요. 어, 이제 공랭식 엔진이고, 이제 공랭식 엔진이다 보니까, 어, 이거를 물로 식히는 게 아니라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이 오일이 차를 한 바퀴 타고 돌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여름에 타면 에어컨을 뭐 세게 틀고 달려도 아주 그렇게 시원한 느낌 못 느끼는 거는 약간 전기장판을 켜놓고 이렇게 계속 있는 그런 느낌처럼 약간 열기가 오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공랭식 엔진 이제 상징인 이 팬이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좋아서 이것도 도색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삼 점 육 이제 육 기통 엔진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공랭식 육 기통 엔진이 어 제가 뭐 수치를 잘 모르지만 한 이백삼십 마력 정도를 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이백삼십 마력으로 그 당시에도 한 오 초 중반대에 제로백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뭐 다른 차랑도 같이 이 차를 몰긴 하는데 이 차로 몰면서 이렇게 뭔가 출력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차 자체가 아직은 더 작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공랭식 엔진이랑 이거는 사실 그래서 그냥 엔진 있고 미션 있고 아주 심플한 구조이기 때문에 어, 오일 먹는 것만 그냥 지속적으로만 잘 게이지 보시면서 관리해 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는 탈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어, 다만 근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공랭 엔진이다 보니까 어, 차량 자체에 그 엔진에서 이제 누유가 되는 현상이 고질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몇 년간 타다가 보면 또 조금 조금씩 누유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심할 경우에는 오버홀을 다시 하기도 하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랭식 엔진을 가진 차를 타, 사려고 하는 분들이 가장 걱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래도 어, 해외에도 여러 이제 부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노력과 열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긴 시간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멋진 클래식카 라이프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이, 뭐 대략적으로 제가 구육사를 설명을 드렸고요. 사실은 이제 더 조, 자세한 정보는 구글링을 해보시기를 <laughs> 예, 요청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